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완전 천사주는 신인 삼십육 페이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네, 신이 있다기에 막힘과 거침이 없는 신인 허경영을 눈여겨본다. 그를 보면 볼수록 끌림이 있다. 그는 사람들에게 강탄한 신답게 우주의 에너지를 듬뿍 넣어준다. 그 에너지는 세포와 유전자를 마음대로 조절함으로써 신기하게도 병든 몸을 잡아주고 치유하며 현대의학마저 풀 수 없는 인간의 수명을 연장시키기까지 한다. 따라서 집안에 신인의 사진을 붙여놓으면 어떨까? 삿된 기운이 범접을 못한다는 말이 빈말은 아니다. 그런가 하면 그의 우주 에너지는 텔레비전, 냉장고, 휴대폰 등 각종 전자제품의 전자파를 차단시키고 그의 사진을 스티커로 부착만 하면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냉장고 속에 든 식품이나 우유 등을 상하지 않게 한다. 그러니 음식과 약품 등에 방부제를 넣을 필요가 없다. 이 사실은 여러 차례 실험을 통해 입증이 되기도 했다. 그래서 그는 현재 특허 출원을 준비 중에 있으며 그렇게만 되면 세계적인 명성과 함께 제품의 주문 쇄도도 외화 수입이 엄청날 것이다. 어찌 신비하고 경이롭다 하지 않겠는가. 이렇듯 에너지를 마음대로 다스림으로써 그가 어떤 존재인지 세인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영적이라는 데 대해 사람들이 고개를 갸우뚱하는 등 의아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을까? 그의 신비함은 상상을 뛰어넘는다. 왜냐하면 그의 이름을 부르거나 사진을 보여주는 순간 무한대의 에너지가 나와 사람의 몸을 강철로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이 사람을 다스릴 수 있는 천사라고 하는 성령을 누구에게나 넣을 수가 있고 축복 에너지를 넣고 빼는 기술을 가졌기 때문이다. 여기서 말하는 신인의 축복이 관심을 끈다. 신인은 지난 시월 초 미국 트럼프 대통령 내외가 코로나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는 즉시 트럼프에게 축복 에너지를 넣어주었다고 한다. 그런데 이번, 이번 사흘 만에 퇴원하면서 트럼프는 신의 축복이라고 했다. 신인의 축복이 주효했다고나 할까? 신인의 축복은 천사나 성령과 같이 그가 신인임을 증명하는 열 가지 중의 하나로 알려져 있다.
신인이 머물고 있는 경기도 양주시의 하늘궁에는 신인으로부터 축복을 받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찾아온다. 사람들이 왜 축복을 받으려 할까? 축복을 받게 되면 현생은 물론 전생에 지은 모든 업장이 소멸되기 때문이다. 들리는 바에 의하면 신인은 최근 최종심을 기다리고 있는 이재명 경기도지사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신상에 이상이 없도록 하기 위해 축복을 내려주었다고 한다. 이 지사로선 여론의 추이상 지사직을 잃을 수도 있어 이번 재판이 사실상 큰 부담이었다. 신인이 이 지사의 의사와 관계없이 왜 행운과도 같은 축복을 주었을까? 이 지사가 신인을 존경한다는 말에 대한 반대급부적인 이유만은 아닐 것이다. 이 지사의 현생과 전생 그리고 전전생을 훤히 들여다보고 있는 신인은 자신처럼 이 지사가 가난하게 자라 봉제 공장을 다니며 독학한 끝에 사법고시에 합격했다는 데 대해 연민의 정을 느낀 데에다 이름이 좋고 봉황지상을 가진 관상이었다고, 관상이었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이 지사가 무죄이고 보면 화제의 중심이 신인의 권능에서 나온 축복에 있음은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것이고 이 지사로서도 그렇게 보는 것이 맞을 것 같다. 전지전능한 신인에 의하면 우주 만물은 생물이든 아니든 신인의 이름을 알아듣는다라고 한다. 그런데도 오직 인간만 모르고 있다며 안타까움을 토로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예지력은 상상을 뛰어넘는다. 그도 그럴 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은 물론 이건희 회장이 일주일 만에 쓰러지고 마이클 잭슨과 노무현 대통령이 삼 일 만에 타계하며 박근혜 대통령의 당선 지지율이 오십일 퍼센트이지만 취임 사 년 만에 탄핵돼 쫓겨나고 토종기업인 대우와 삼성의 로고를 자기가 제시한 대로 바꾸지 않으면 시련과 악재를 피할 수 없다는 등 신인의 예언이 너무나 적중했기 때문이다. 신인이 예언한 트럼프의 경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상기해 본다. 공화당 경선 때만 해도 꼴찌이던 트럼프가 마지막에 이르러 선두로 달리면서 지지도가 탄탄했던 상대 진영의 후보인 힐러리를 제치고 당선의 영광을 얻었다. 천기누설 같지만 이는 하늘의 움직임이 없고서야 불가능한 일이다.
힐러리가 대통령이 되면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날 공산이 크자 신인께서 영적으로 트럼프에게 지구 어디에도 통한다는 우주 에너지를 넣어주었다고 한다. 그러지 않고서야 이변이 일어날 수가 있겠는가? 이런 가능성 때문에 트럼프의 재신임과 함께 신인인 그가 등장하게 돼 있다는 차기 또는 차차기의 대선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분명한 것은 그의 예언 못지않게 신비감을 더해주고 있는 그의 우주 에너지가 세계인의 주목을 끌기에 충분하다는 사실이다. 그는 자신의 우주 에너지에 대해 세브란스 병원장을 지낸 전 모 박사가 신인의 눈빛으로 치유를 바꾸는 신비함을 인정했다라고 말했다. 심장내과 전문의인 김모 박사의 경우 허경영 미래의학연구소를 개설, 신인의 우주의 에너지에 대한 연구와 함께 체험 사례 수집을 하는 등 현재 연구소의 진행을 맡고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언젠가 발표될 의사의 논문에 대해 기대에 찬 눈으로 지켜보고 있는 실정이다. 그리고 옥스퍼드 대학의 한 교수는 대한민국의 허경영이야말로 세계를 바꿀 사람이다. 그의 눈에서 나오는 우주 에너지는 도저히 상상을 할 수가 없다. 그 사람이 한국에서 에너지를 넣는데 어째서 그 시간에 영국에서도 그 에너지가 똑같이 작동되는가? 그 사람은 분명 우주 공간을 지배하는 능력의 소유자이다 라고 극찬하지 않았는가? 여기서 주목되는 것은 신인의 우주 에너지로 세계를 정복할 수도 있음을 내비쳤다는 사실이다. 신인을 가까이 하고 있는 우리로선 예사로 보아 넘길 일이 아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신인의 우주 에너지가 복사된 그의 사진에서조차 나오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경이로운 눈으로 보고 있다는 점이다. 따라서 달러에다 그의 사진을 넣게 되면 어떻게 되겠는가? 아마도 세계인들의 눈이 여기에 쏠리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화폐를 소유한 사람마다 재수와 함께 행운이 따라줄 것이어서 신인이 들어있는 돈을 부적처럼 여기지 않겠냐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그의 신비함은 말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다. 그는 사람만 신의 모습으로 만들어졌다. 사람만 영이 있어 신을 찾는다. 동물은 신을 찾지 않는다. 영이 없기 때문이다. 인간은 신을 찾는다. 영이 있기 때문이다. 영은 백궁에서 만들고 조절하며 관리한다라고 하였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사람의 머리와 얼굴이라 할 수 있다. 이 둘은 영과 혼 그리고 백을 간직한 곳이기 때문에 어느 신체 부위보다 중요하다. 신인은 말하길 영은 백회, 정수리를 통해 들어오고 혼은 콧구멍으로 공기와 함께 들어와 영혼이 간뇌의 자리를 잡는다. 백이라는 것은 눈밑과 코, 입, 귀에 존재한다. 죽을 때는 육신에서 빠져나간다. 혼만 나가면 다시 살아날 수가 있으나 혼백이 같이 나가면 소생이 어렵다라고. 모든 학문을 통달하고 사후세계를 훤히 들여다보고 있는 그는 구업과 같이 입으로 죄를 지으면 죽어서 대체로 돼지로 태어나며 불교 윤회설과 같이 제업에 따라 개, 소, 말처럼 짐승으로 태어나는 등 환생이 결정된다라고 하였다. 구업이 나왔으니 하는 말이지만 불가의 구시화문을 들여본다. 그는 말하길 사미승이 비구승의 염불 소리를 듣고는 대뜸 개 짖는 소리 같다며 몹시 언짢아 했다. 이 말 한마디에 사미승이 이천 년 동안 무려 오백 번이나 개로 수레하는 결과를 낳았다라고 무서운 행벌이 아닐 수 없다. 업보와 관련하여 그는 윤회와 영혼에 대해 사람이 죽으면 구십 퍼센트가 귀신, 구 퍼센트가 동물이나 곤충, 일 퍼센트가 인간이 된다. 이렇듯 미생물과 동물들은 영혼이 있고 윤회한다. 바이러스도 이와 같으며 미생물도 사람으로 온다. 그리고 인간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윤회한다. 석가, 예수, 공자, 알라 등 성자도 마찬가지이다. 인간은 윤회를 반복하다가 일정한 때가 되면 지구상의 인류가 모조리 없어짐과 동시에 윤회가 멈추게 된다. 이렇듯 윤회는 한계가 있으며 이 세상에서 가져갈 것이라고는 오직 영혼밖에 없다. 그래서 인류를 구하기 위해 지구에 왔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허경영이란 이름을 계속적으로 불러야 하고 허경영을 만나야 한다. 그러면 죄가 말끔히 소멸되고 인간과 영혼과 만물을 창조하는 곳인 백궁에 가게 된다. 선행을 했다는 것만으로 백궁에 갈 수는 없다라고 말하고 있다.
영혼 불멸만을 믿고 있는 인류로선 되새겨 봐야 할 얘기가 아닐 수 없다. 허경영으로부터 무한대의 우주 에너지가 작동하고 능력과 혜안이 이를진대 누가 그의 정체성에 대해 토를 달 것인가. 예로부터 천재 중의 천재가 신이라 했고 예언서에서 보듯 하늘, 하늘이 무너지면 소띠인 신인을 만나야 살 수 있다고 했다. 그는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천재이고 희생의 상징인 소띠여서 그런 조건을 두루 갖추고 있다. 시간과 공간을 지배하는 자가 머물고 있는 하늘궁엔 천사들이 오라, 인체나 물체가 주위에 발산한다고 하는 신령스러운 기운, 오라와 같은 빛을 내며 나타나는데 이들은 신인이 하는 일을 돕거나 명령에 따르며 성령을 받은 사람에겐 알게 모르게 도움을 준다고 한다. 그뿐인가, 이슥한 밤엔 차원 이동을 하는 비행접시가 편대를 이루며 하늘궁 상궁에 나타나 유체 이탈된 그가 타기만 하면 즉시 블랙홀 현상을 보이며 영 초 만에 지구에서 십이억 광년이나 떨어진 백궁, 하늘 가운데 가장 높다는 제삼십삼 층으로 이곳에 우주의 본체인 창조주가 있다. 백궁이란 별에 간다고 한다. 그리고 그가 달에다 축복 에너지를 보내면 순식간에 달빛이 달라진다고 한다. 달이 커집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상상을 초월한다 하겠으며 불가사의한 일이 아닐 수 없다. 그가 분출하는 우주에너지와 비행접시의 정체를 물리학자나 과학자들이 속 시원하게 밝혀낼 수가 있을까? 자못 궁금하다. 그는 세상 사람들에게 보란 듯이 종교에서 말하고 있는 깨달음보다 깨어나야 함을 가르치고 있다. 지금까지 사람들은 대부분 깨달음의 비중을 두고 있었다. 그러나 아무리 계란 속의 알이 깨달았다 해도 여전히 껍질 속에 갇혀 있지 않은가. 그렇다면 줄탁동시가 시사하는 바와 같이 껍질을 깨고 무명이란 어둠 속에서 뛰쳐나와야만이 진정으로 깨어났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거역하면 저주받는다는 사실을 깨치거나 자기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깨어남이라며 거침없이 말한다.
이것이야말로 오묘함의 극치가 아닐 수 없다. 그는 말한다. 신인과 백궁은 영원 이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 하여 만들어졌는가라고 물어볼 필요가 없다. 이는 천부경의 일시무시일, 일종무종일과 둥근 원에서의 원리에서 보듯 시작도 없고 끝도 없다는 것이 이를 잘 말해주고 있다. 그리고 신인이 지배하는 공은 창조된 우주를 말하는 것으로서 영원하며 공 속에 있는 유와 무는 상황이 만들어낸 것이고 화는 마음이 만들어낸 것이다. 라고. 뿐만 아니라 신인의 말은 끝이 없다. 전생의 업에서 온다는 마음, 사주는 관상만 못하고 관상은 마음만 못하다는 마음만 해도 그렇다. 어떤 사람은 마음이 제일이라며 마음의 소중함에 대해 가까이에 있어도 마음이 없으면 먼 사람이고 멀리 있어도 마음이 있다면 가까운 사람이니 사람과 사람 사이는 거리가 아니라 마음이라라고 읊었다. 그리고 세상 만사는 마음먹기에 달렸다라고 하는 말도 있지 않은가. 마음을 잘 쓰는 사람은 명당이 따로 없다. 마음이 곧 명당이다. 그런가 하면 마음을 조금이나마 잘못 먹으면 번뇌, 망상이 생긴다. 그럴 땐 마음을 허경영으로 채우라 라고 했던 신인. 그는 인간의 생각과 같이 마음의 존재를 인정하면서도 불교 화엄경의 중심 사상인 일체유심조란 말이 잘못됐다며 마음이 신이라도 된단 말인가? 어떻게 그런 이론이 성립될 수 있느냐? 일체는 유심조가 아닌 유신조, 유심조가 아닌 유신조로서 삼라만상의 모든 물질은 절대자인 신이 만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은 일체가 아닌 일부분이어야 한다. 불교의 윤회 사상과 인과 사상은 맞으나 신이 없다고 보는 것은 큰 오류이다 라고 말한다. 귀를 기울여 보면 일리 있는 얘기가 아닐 수 없다. 그리고 그는 말한다. 어느 종교가 신인처럼 성령과 천사 그리고 축복 에너지를 인간에게 넣어주는가라고. 신의 우월성 때문에 종교가 상대 세계에서 절대 세계를 그리워하는 것이라고 했던 허경영은 한민족이 기다리는 그자는 백궁이라 불리우는 우주의 공간에서 왔다. 그러자 하늘에서 온 신적 존재임은 격암유록에 잘 나타나 있는데도 세상 사람들이 알지를 못한다.
신인은 모든 종교를, 종교를 초월해 있다. 따라서 신인이 통치할 신정정치 시대가 되면 지구상의 모든 종교는 일시에 평정된다라고 하였다. 예수는 말하길 너희가 회개치 아니하면 망하리라. 심판은 내가 하는 게 아니다. 내가 가고 난 뒤에 절대자인 보혜사가 오는데 사람들이 그를 믿지 않으면 이 세상, 저 세상에서도 용서를 받지 못한다라고 했다. 여기서 말하는 보혜사는 누구인가? 신인은 그 자가 바로 예언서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신인이라고 말한다. 네. 완전 천사주는 신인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즐겁고 복 많이 짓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